할렐루야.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어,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분들이 오늘 또 취임 예배라고 준비하시면서 많이 애쓰고 수고한 것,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손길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실 것이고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누가 보면 지금이 취임 예배인 줄 알 거예요. 그렇죠? <laughs> 다 세팅이 끝나가지고 지금이 취임 예배인 줄 알 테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따 저녁에 드리니까 저녁에 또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오늘 본문을 보시고 좀 의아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야고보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나누기로 했었는데 오늘 야고보서 말씀이 아니라 다른 본문인 우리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또 오늘 취임하는 날이고 또 이러한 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만 앙망하는 성도와 교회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만 앙망하는 성도와 교회가 됩시다. 네, 좋습니다. 어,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문득 성경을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있으시죠? 그럴 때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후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그 이후를 보시면 위로의 메시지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어디를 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위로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삶이 고단하고 어려울 때는 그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문득 폈는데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를 폈다. 그럼 다시금 피십시오. 왜냐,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 마음이 힘드실 수 있으니 그 말씀 한번 기억하셔서 사십 장 이후의 말씀을 한번 쭉 한번 묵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언제가 가장 힘드셨습니까? 어떨 때가 가장 힘드십니까? 예, 아무런 힘듦과 고난과 고통이 없으신 우리 성도님들을 <laughs> 진심으로 축복하고 예, 사랑합니다. 어, 언제가 힘들까요? 무거운 짐을 들 때가 또 힘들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래서 가지지 못할 때가 또 힘들다고 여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한 것 같습니다. 갖가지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학생 때 태양이나 뭐 태호나 또 예원이 같은 경우는 학생 때 지금이 가장 힘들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학생 때 제가 힘들다고 느꼈을까요? 안 힘들다고 느꼈을까요? 네, 힘들다고 느꼈어요. 딱 봐도 공부 안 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공부하는 것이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여기에서도 미국에서도 이제 대학에 가는 분이 어렵기도 하지만 한국에는 유난히 더 많은 경쟁과 또 대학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많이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고삼 때에 제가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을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니요. 고삼들은요, 공부를 해도 힘들고요, 안 해도 힘들어요. <laughs> 하는 친구는 열심히 해야 되니까 힘들고, 안 하는 친구들은 안 하고 싶은데 해야 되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 후자, 안 하고는 있지만 또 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힘들게, 어, 지냈던 시기가, 어, 학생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대, 지금 되돌아보면은 그 학생 때는 굉장히 좋은 시절이다. 너희들 지금 좋은 시절 보내고 있다. 그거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성인이 되어지고 나이가 먹어갈수록 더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삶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얼-, 어떤 때가 제일 힘들까라는 것을 한번 고민해 봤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딱 한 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마음 가운데에 절망이 생길 때, 낭망하는 마음이 생길 때 그러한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것이 단기적으로 딱 끝내면 되는데 이런 것들이 반복되어지고 도저히 끝날 것 같지 않은 나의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절망과 낭망과 힘듦과 어려움들이 지속되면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세계 이 차 대전 때에 전쟁이 크게 일어났던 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사십오 년까지 육 년간 전쟁이 이루어졌는데요. 그때 전사한, 예, 죽음을 맞이한 군인들이 약 이천오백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수가 죽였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이천오백만 명보다 더 많이 죽은 숫자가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민간인들이요. 몇 명을 죽은지 아십니까? 대략 삼천만 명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전쟁의 전선의 앞에 나가서 총과 칼과 뭐 여러 가지 뭐 것들에 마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천오백만 명이 죽었는데 왜 민간인들이 삼천만 명이 죽었는가라는 거예요. 물론 어떠한 분들은 전쟁의 피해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것을 연구한 학자들이 결론은 내렸습니다. 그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육 년 동안 전쟁이 지속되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지속적으로 생긴 거예요. 자신도 죽을지 모른다라는 그 두려움과 그 절망의 마음이 커져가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대부분이, 삼천만 명의 대부분이 그 절망과 낭만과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는 언제입니까? 마음 가운데 절망이 생길 때에, 낭망이 생길 때에, 어, 두려움이 생길 때에 정말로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세계 이 차 대전과 같은 상황이 누구에게 일어났었냐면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유사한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민족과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했는데 지게 되죠. 지게 돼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포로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지식인들, 상류층 사람들이 끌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남게 되면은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 포로지에 생활하게 됩니다. 포로 생활을 했을 때 일, 이 년이면 끝났으면 너무나 괜찮았을 텐데 이 세월이 칠십 년 가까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절망과 낭망과 어려움과 두려움이 지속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로 끌려간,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절망과 낭망이 있었을 것인데 그들에게 있어서 진짜 절망, 진짜 낭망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것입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자신들의 힘든 어려운 삶이었을까요? 상류층 삶을 살다가 포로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나라를 잃은 슬픔 때문에 힘들었을까요? 물론 그런 것도 힘들었겠죠. 하지만 그들의 낭망과 절망의 절대적인 이유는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있어서 낭망과 절망의 이유였을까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당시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과 바벨론이 믿는 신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믿었던 민족의 신인, 신인 하나님이 전쟁에 나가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쟁에서 져버렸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무능력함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낭망과 절망이라는 그 마음이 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떤 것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절망과 낭망이 주어졌을까요? 분명히 다윗 왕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이 두 가지가 있었죠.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다윗의 왕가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 전쟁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도 무너지고 다윗 왕가가 끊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간 것도 힘들었지만 무능력해 보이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이 다 깨져버리는 것들을 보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낭망과 낙심과 절망이 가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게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께 벗어난다 하느냐라고 얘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나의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나의 송사는 내 하나님께서 벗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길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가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포로지에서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숨겨졌고 잊혀졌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 송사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공의롭다 말씀하셨고 하나님 분명히 정의롭다 말씀하셨는데 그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저 악독한 바벨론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을 보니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지 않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외침 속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아십니까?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야곱아, 이스라엘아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은 듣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오랜 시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들이 잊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들의 사정은 전혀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악명이 높아지고 있는 바벨론이 더욱더 부흥하고 나라가 커지고 강해지는 모습을 보니 더 이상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 정말로 무능력해 보인다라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탄식과 외침 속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야곱아, 이스라엘아 라고 이렇게 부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참으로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뭐 야곱도 유명하고요, 이스라엘도 유명하지만 누가 또 유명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정신적 지주가 누구였습니까? 모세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모세를 부르지 않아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했던 아브라함을 부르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하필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셨는가라는 것입니다. 현재 열두 지파라는 이 지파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습니까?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시작이 누구부터입니까? 야곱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너희 민족을 내가 기억한다라는 명목하에 하나님께서 먼저 야곱아 이렇게 부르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왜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부르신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은 애굽 땅 가운데서 노예 생활을 했을 때에 그들을 구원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구원하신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 명칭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아. 즉 너희의 시작을 내가 알고 있고 너희 시작부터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은 백성이 누구냐? 너희다. 즉 너희의 그러한 부르짖음을 내가 듣고 있기 때문에 너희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인가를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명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부르짖음에 응답할 이유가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난 반드시 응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응답은 너희의 삶의 변화로까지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유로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번 한 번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 기울이, 이스라엘 백성의 외침에 귀 기울이셨을까요? 아닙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고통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라고 얘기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가운데서 노예 생활을 하며 그것이 너무나 힘들다, 어렵다, 절규했던 그 외침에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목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들으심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여러분들이 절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부르짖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듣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부르짖음, 어려운 모든 것들 그 어느 것 하나 흘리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반드시 듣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를 알고 있고 너의 힘듦과 어려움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딱 이렇게 읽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규와 부르짖음을 듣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시고자, 보여주시고 있는데 바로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십니다. 무엇인가를 꼭 가르쳐 주세요. 뭘 가르쳐 주시냐면요, 오늘 말씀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언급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절규를 듣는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명확하게 알려줄게 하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첫 번째, 나는 영원한 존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간이 다 알 수 없는 그러한 능력자다, 통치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인간의 지식으로는 너가 나를 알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이 영원함이라는 것을 알까요? 알 수가 없죠. 인간은 언젠간 죽기 때문에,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함은 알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이 창조라는 것을 알까요? 창조의 개념을 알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직접적으로 창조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인간이 어, 인간에게 힘을 주는데 그 힘이 영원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일회적으로는 힘을 줄 수 있지만 그 힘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누군가에게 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힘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같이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계실까? 간단합니다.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절대 나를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들의 눈에 보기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없고 하나님의 무능력한 분이라고 여겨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가 그렇게 끌려가서 고통받고 고난받는 이유에 대해서 너희는 알지 못해.
내가 너희를 그렇게 인도한 이유에 대해서 너희는 알지 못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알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일하고 계십니다. 인간이 깨달지 못하는 이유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통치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저는 만약에요, 하나님 내가 알 수 있고 내가 예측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전 더 이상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나 제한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돼요. 에이, 이게 뭐 하나님이야. 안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예측하지 못하고 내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정말로 기이한 방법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읽을 수 있다면 그분은 더 이상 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 수 없기에, 우리가 모르기에 그분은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과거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맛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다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전적인 창조물에 불과합니다. 창조주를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삶의 힘듦과 어려움들이 다가왔을 때에 이것은 무엇 때문이야, 저것 때문이야 라고 단정짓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모든 방법과 그 섭리 속에는 하나님만 아시는 이유와 섭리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다 알지 못합니다. 내 삶의 힘듦과 어려움들이 왜 내게 닥쳐왔고 왜 내게 이렇게 이루어졌는지를 난 알지 못하지만 내게 항상 좋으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내게 항상 힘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내 삶 속에서 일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몰랐다라는 거예요. 뭘 몰랐을까요? 자신들이 전쟁에 진 것은 하나님의 무능력함이 아니었습니다. 전적인 자신들의 죄 때문인데 그 죄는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무능력하다 여긴 것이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확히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너무나 유한하고 부족한 존재들임을 오늘 말씀 삼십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이들과 놀아주면 아이들 체력이 어떻습니까? 애들은 쉬지 않아요. 그렇죠? 쉬어도 회복이 금방 되어집니다. 아이들과 혹시 물놀이 가본 적 있으십니까? 애들은 물속에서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놀아요. 그 다음날 엄마 아빠들은 완전 못 일어나요. 엄마 아빠는 못 일어나지만 그 다음날 누가 가장 먼저 일어나요? 애들은 먼저 일어나요. 회복력이 그렇게 빠릅니다. 그 아이들도 피곤하고 곤비하다라는 거예요. 장정이 누구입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장정은 누구입니까? 가장 힘이 좋고 가장 건강할 때 아닙니까? 그 무엇이든 다 해낼 수 있을 그때인데 그들도 넘어지고 쓰러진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이러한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너네는 그러한 존재니 나를 절대로 알 수 없어.
때문에 너네가 나에게 원망과 너네가 절망하고 낭망하는 것으로 인생을 끝나지 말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일할 건지에 대해서 너네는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돼 라는 것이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지 않습니까? 믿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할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만 앙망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만 앙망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 삼십일 절을 보시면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독수리가 날개를 피면 얼마나 될까요? 어, 너무 쉬운 대답인데요. <laughs> 굉장히 크죠. 예, 대략 그 대부분의 독수리가 날개를 피면 그 이 미터 한 칠 피, 칠 인치 맞나요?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크죠. 이 독수리가 어떻게 나시는지 아시죠? 어떻게 날까요? 잘 날죠, 뭐. 그렇죠, 뭐. 쉽게 대답하면 잘 날립니다. 근데 잘 보시면 독수리가 날개를 치는 거 모습을 자주 보십니까? 어, 그렇게 빨리 대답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빨리 대답한 적이 많이 없는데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이제 상승할 때만 어떻게 합니까? 날개를 펄덕거립니다. 그리고 공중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쭉 핍니다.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샥 난답니다. 예, 샥 날아요. 예, 좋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상승 기류를 발견했을 때 그 상승 기류를 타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또 내려갈 땐 쭉 내려갔다가 다시 또 상승 기류를 발견하면 그 기류를 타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야훼를 앙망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것입니다. 앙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늘을 우러러보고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앙망한다라는 거예요. 즉 독수리가 언제까지 이루고 있을까요? 상승 기류를 발견할 때까지 쭉 피고 날아다니는 거예요. 상승 기류를 발견하면은 그때까지 참고 있다가 그 기류를 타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앙망한다라는 건 하늘 한번 보십시오. 뭐가 보이십니까? 뭐가 보이긴 천장이 보이겠죠, 뭐. 그렇죠? 하늘을 보십시오. 하나님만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의 삶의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까? 너가 나를 앙망하느냐? 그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 네가 그 기류 만들어줄게. 너가 하락하는 인생으로 내가 너를 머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인생 만들어줄게 라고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순복음 소망교회 우리 성도님들, 오늘 제가 왜 이 말씀을 준비했을까요? 우리 순복음 소망교회가 창립 삼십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제가 보니까 오늘 제가 취임을 하면 열세 번째 담임 목사래요. 참 많이 바뀌었어요.
평균 삼 년만 하고 이 교회를 떠나셨다라는 거, 담임 목사님들이. 어, 떠나신 분들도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셨겠지만 남겨지신 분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제가 어떻게 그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있었겠습니까? 더 나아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교회는 천장이 뚫려져 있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 세월을 건너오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함께 기도하셨던 그 모든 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셨습니다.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주변에 분명히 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통하여서 이 교회를 세워가셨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상승 기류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취임을 하게 되고 앞으로 우리 교회에 어떤 일들이 발생이 될지 저는 여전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 또 있어도 다 괜찮습니다. 다만 우리가 한 가지만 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르짖었으면 좋겠어요. 옆 사람에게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 너희의 부르짖음 내가 들었고 너네가 나를 다 알지 못하지? 기대해라. 너네가 알지도 못하고 발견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순복음 소망교회 안에 은혜 줄게. 너네가 나만 바라보고 참고 인내하고 기다린다면 독수리가 날개 찬을, 날개침이 올라가듯이 그렇게 순복음 소망교회 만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저는 그날을 매일매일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남들은 이야기합니다. 이 교회 뭐가 좋냐? 이렇게 물어봐요. 저 이야기합니다. 그냥 있는 게 좋다. 그냥 있는 게 좋다. 목사님, 교회 그만 오세요라고 얘기하세요. 성도님들 좀 쉬세요. 아내랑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 가면 좋지. 너무 좋다. 쉬어도 교회에서 쉬는 게 마음 편하고 여기 있는 게 좋다. 그렇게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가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저 기도하고 주님 믿으며 그저 주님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삼십구 년을 달려왔다면 앞으로 백 년만 더 그렇게 나아가면 됩니다. <laughs> 그렇게 순복음 소망교회 그렇게 더 단단하게 아름답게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을 가슴에 새기시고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그 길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